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항상 소비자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황현희 피디의 소비자 고발의 황현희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소비자들의 불만이 이어졌는데요. 자, 여러분들 세상 그 무엇보다 소중하게 만들어야 될 이 유아용품. 자, 이 유아용품에서도 역시 문제점이 발견이 됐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린이들이 주로 이용하는 그 좌변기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 좌변기, 그 어디를 찾아봐도 물 내리는 곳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이를 본 후 고스란히 이 밑에 모두 다 쌓아놓는 그런 심각한 사태까지 초래하게 됩니다. 그야말로 엄마가 뿔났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 아 이거는요, 이게 밑에 남는 거를 이제 화장실에다 갖다 이제 이렇게 버리셔야죠.
네. 아, 화장실에 갈 바야 왜 이걸 씁니까? 이걸 왜 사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기가 화장실에 변기에 앉을 수가 없으니까.
화장실 가면 되지 내가 그냥. 예. 그러면 물 내리는 걸 만들어 주든가요?
아니, 그 여기다 어떻게 물내리로 만듭니까 이거 그러면?
뭐 이거 어떻게 그런 거 쌓이는 거 다 이거 버려?
아니 그거 뭐 어떻게?
이거 보여줘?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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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럽니까?
어떻게 이거 뿌릴까 이거 오늘? 어? 이제 제이의 김두한 오늘 한번 보여줘?
아니, 아니요, 그게 아니, 그 무슨, 아니 그거 아닙니다.
어떻게 해봐 지금? 됐습니다. 자, 문제점이 여러분들 이뿐만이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이 어린이들이 걸음마를 뛸 때 사용한다는 그 보행기라는 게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게 말이 보행기지 어린아이들이 이러고 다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거 불편해서 다니겠습니까 애들이 이거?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아니 그걸, 아니 그걸 누가 그렇게 합니까?
아, 당신이 한번 해봐요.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아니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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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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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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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아, 예, 아니 그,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잘못했죠? 확실하게 말씀하세요. 잘못했어 안 했어요? 됐습니다. 자, 잘못을 인정하셨습니다.
아니
자, 이로써 소비자도 한 걸음 다가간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황현희 피디의 소비자 고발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두 번째 소비자 고발입니다. 자, 음식물의 중요성 여러분들 누구나 다 잘 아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 아이들의 먹을 거엔 특별히 더 신경을 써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자, 아이들이 먹는 분유입니다. 그리고 이 분유에 분명히 유기농이라고 써있는데 이쪽에 보시면 합성수지 화학물질이 들어있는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국민들이 충격에 빠져 있습니다. 유민상 대표 모셔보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왜 여기 합성수지 화학약품을 넣으셨죠?
무슨 합, 합성 그런 그런 아 그런 거 없습니다.
아, 찾아볼까요?
이거는 유기농으로 만든 거고요.
아, 볼까요? 알겠습니다.
절대 그런 게 없습니다.
이거
예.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아,
이거 지금 어떻게 할 겁니까, 이거?
아니 그,
이거 먹으라는 겁니까, 지금 애들 보고? 이거 아시다 목에 걸리면 어떻게 해?
아니 그게 아니고,
당신이야 씹어 먹을 수 있겠지?
아 예?
당신이야 먹을 수 있겠지만 애들이 어떻게 먹어, 이거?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를 이거 이거는요 엄마들이 애기 이렇게 분유 타주라고 그렇게 해줘가 아닙니까?
말씀해 보세요. 네. 아, 물에 타먹어라, 플라스틱을. 그런 말인가요?
아니요, 그게 그렇게
됐어, 하나만 걸려. 오늘 아주 가만 안 놔둘 테니까.
아니 그
됐습니다. 자, 문제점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이들이 즐겨 먹는 이 도넛, 이 도넛에도 역시 문제점이 발견됐습니다. 이 정체모를 백색 가루가 도넛에서 발견됐다면 여러분들 믿으시겠습니까? 충분히 중독성까지 있는 이 백색 가루, 문제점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안영미 박사님이 연구 결과가 보고됐다고요? 네.
네, 하루 동안 쫄쫄 굶은 사람들에게 이 도넛을 하나 먹여봤습니다.
네네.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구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한 개 더 먹고 싶다고 답했습니다.
아 그
충격적입니다.
배고픈
자, 그럼 제가 어, 위험을 무릅쓰고 이 도넛의 백색 가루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뭘 위험을
아, 어린아이들은 절대 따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안 됩니다.
아니 뭐야?
안 됩니다. 이거 위험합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위험해요. 위험해요. 안 돼요.
다 중독됐어 지금.
아니 뭐 뭐야 이게?
국민들 다 중독에 빠질 셈이야?
아니 아니 이거 설탕입니다.
악마의 백색 가루 뭡니까 이거? 확실하게 말씀하세요.
설탕가루입니다.
설탕이라고요?
예.
박사님 연구 결과가 뭐 됐죠? 네.
네, 이 백색 가루가 그 의문의 백색 가루라면 화학 실험에서 약품에 반응하여 붉은색을 띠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바로 이 약품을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응을 한번 살펴볼까요? 붉은색이면 백색 가루입니다.
역시나입니다.
네, 역시나 악마의 백색 가루로 밝혀졌습니다. 이걸 밝혔습니다.
아니 원래 붉은색이잖아요.
원래 넌 나쁜 놈이냐?
예?
뭐 됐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
자, 시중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적으세요. 적으세요. 분유, 분유부터 적으세요.
예, 예. 예, 분유.
체하실까봐 나뭇잎 대신 플라스틱 띄워놨습니다. 조심히 드세요.
예?
적으세요.
예, 예.
자, 도넛 잘 골라 드세요.
네.
촌농 떨어진 것도 있습니다.
아, 이게 초능이에요?
촌농을 이렇게 해놨어 지금.
아, 이게.
적으세요.
예.
자, 이로써 소비자들과 한 걸음 더 다가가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자, 황현희 피디의 소비자 고발, 다음 주에는 국내에서 시중에 일반적으로 일 밀리미터라고 유통되고 있는 이 일 밀리미터 담배. 하지만 저희 팀의 끝없는 추적 결과 정확하게 팔십삼 밀리미터로 밝혀졌습니다. 즉 팔 점 삼 센티미터라는 얘기죠. 자, 이런 허위 과장 광고 끝까지 추적해서 반드시 응징하도록 하겠습니다. 황현희 피디의 소비자 고발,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